신성델타테크 주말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신성델타테크 올해 주가 50만원 이상 가니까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해주시기 바랬고요. 저한테도 화이팅이라는 댓글이나 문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의 저명한 사이언스 홈페이지인 넥스트 빅 퓨처에 우리의 퀀텀 에너지 PC4소스가 이렇게 등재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이제는 전 세계가 이렇게 주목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진짜 초전도체는 역시나 우리 신성과 퀀텀의 PC4소스밖에 없다. 이것이 확실하게 입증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신성델타테크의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외국인과 기관, 큰 손들이 계속해서 쓸어담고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만 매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큰 손들이 매집을 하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신성델타테크를 세력들이 쓸어담는 이유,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를 했는데요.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테슬라와 관련된 정보가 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4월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제가 입수를 했는데, 이 정보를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또는 신성이라고만 문자 주십시오. 숫자 1 또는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 정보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테슬라와 관련된 엄청난 호재 정보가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가 됐고요. 세력들의 4월 목표가까지 입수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010-2749-3467로 숫자 1 또는 신성이라고 문자 주시고 이 정보들 무료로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이 영상 보신 시점에 반드시 숫자 1이나 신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지금 세력들의 4월 목표가 정해져 있고요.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테슬라와 관련된 엄청난 호재 정보가 지금 여의도 소수에게만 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4월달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은 엄청난 매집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재가 조만간 터질 건데, 터지면은 바로 20만원까지 직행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요번에 이 정보 받으셔서 절대 털리지 마시고 수익들 챙기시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667로 숫자 1 또는 신성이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성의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 10만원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 얘기는 세력들이 급등을 시키기 전에 완벽하게 매집을 하기 위한 지금 차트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도 세력들과 함께 지금 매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겠고요. 신성을 혼자서 대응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 마스터최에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010-2749-3467로 숫자 1이나 도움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소통방 주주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와 그리고 매매 기법, 21년의 경험과 노하우가 함축된 이 매매 기법까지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성의 4월달 대응 전략까지 제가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가시고 절대로 혼자 고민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지금부터라도 저 마스터최의 손을 잡으시고 2024년부터는 정말 부자 될 수 있는 개인 투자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 마스터최와 이미 5년 이상 함께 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간 무료회원님들이 많이 계시다. 이렇게만 말씀드릴게요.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또는 도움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